안녕하세요. 쿠바언니TV 쿠바언니, 저는 신승연입니다. 여행사 경력 이십 년 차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강제 백수, 졸지에 백수가 됐는데요. 뭐 재밌는 일을 찾다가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됐고, 사실 이 방송은 <laughs> 처음은 아닙니다. 과거의 경험들을 비춰서 재밌는 방송 앞으로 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실 텐데 어, 여러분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좀 괜찮나요? 나름 조금 꾸미기는 했는데요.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쉬면서 지금 집안 청소를 하면서 저한테는 굉장히 기가 막힌 거를 발견했거든요. 뭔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좀 치우고. 음, 잘 보이시나요? 일력입니다. 아까 방송 인트로 처음 시작할 때 보셨을 텐데 보관하기 위해서 황학동 시장 가서 이 액자도 준비를 했고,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외할아버지가 첫 손녀가 태어났다고 해서 신승현 탄생, 그래서 일력에다가 이렇게 탄생일을 적어서 보관을 해주셨는데, 제가 이거를 지금까지 보관을 하고 <laughs> 있지 뭐예요. 저 빈티지가 사십오 년 됐는데 이 일력은 저보다 더 오래된 사십육 년은 되지 않았나 싶고요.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저한테는 의미가 있습니다. 보시면 삼월 삼십일, 이 큰 글씨도 중요하지만 조금 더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. 이월 삼십일, 이 작은 글씨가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, 달력 보면 이월 달은 이십팔 일까지밖에 없잖아요. 저는 이월 삼십일생, 음력으로 이월 삼십일은 사 년에 한 번씩밖에 돌아오지 않아요. 삼십 일 또한 사 년도 어쩌다 한번 돌아오는데, 이 일력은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고 뭐 만들래야 만들 수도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, 앞으로 방송할 때마다 제 옆에 항상 가지고 방송을 할 예정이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제가 여행사 다닌다고 했잖아요. 이게 진짜 마지막 여행이 될지는 몰랐는데 빨빨 걸리면서 엄청 잘 다니는 스타일이거든요. 지금 사실 좀이 쑤시기는 하는데 작년 십이월 쿠바 여행을 마지막으로 하늘의 길이 열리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저랑 좀 비슷하지 않으세요? <laughs> 쿠바에서 이 인형을 놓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. 같이 간 언니들도 이거 딱 너랑 닮았다고 했고, 이 방송하면서 제 트레이드 마크로 쿠바 언니 티비, 지금 첫 <laughs> 방송이다 보니 낯설기도 하는데 저와 함께 같이 갈 언니니까 이뻐해 주시고요. 오늘 내용은 제 얘기만 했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유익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어, 앞으로 저 이십 년 여행, <laughs> 어, 나 울라고. <laughs> 어, 괜찮, 괜찮겠어? 음.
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분발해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